제4편 우주에 대한 하느님의 관계. 우주 아버지는 우주들의 우주의 물질적, 지적, 그리고 영적 현상들에 대하여 그가 모든 시간에 두루 이행하는 영원한 목적을 갖고 있다. 하느님은 자기 자신의 자유로운 주권, 의지에 따라 우주들을 창조하셨으며 자신의 모든 지혜 그리고 영원한 목적에 따라 그것들을 창조하셨다. 파라다이스 신들과 그들의 최고 연관 동료들을 제외하고 하느님의 영원한 목적에 대하여 실제적으로 매우 많이 알고 있는 자가 과연 있는지 의심스럽다. 심지어는 파라다이스의 고귀한 시민들도 신들의 영원한 목적의 본성에 관하여 매우 다양한 견해들을 갖고 있다. 완전한 중앙우주인 하보나를 창조하는 목적이 순수하게 신성한 본성의 만족이었다는 점은 쉽게 추론된다. 하보나는 파라다이스를 향해 가는 도중에 시간 순례자들을 위한 완결하는 학교로서 그리고 다른 모든 우주들을 위한 원형틀 창조로서 쓰일 수도 있다. 아무튼 그러한 천상의 창조는 완전하고 무한한 창조자들의 기쁨과 만족을 위하여 우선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틀림없다. 진화하는 필사자들을 완전하게 하는, 그리고 그들이 파라다이스와 최종의 무리단의 달성 후에 어떤 알려지지 않은 앞날의 일을 위한 연이은 훈련을 제공하는 놀라운 계획이 현재로서는 일곱 초우주들과 그들의 여러 종속부서들의 주요한 일들 중 하나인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시간과 공간의 필사자들을 영성화시키고 훈련시키는 이 상승 기획은 결코 우주 지능 존재들의 유일한 업무는 아니다. 정말로 시간을 지배하고 천상무리들의 에너지들을 가져오게 만드는 매혹적인 수많은 다른 일들이 있다. 1. 아버지의 우주 태도. 오랫동안 Urantia의 거주민은 하느님의 섭리를 잘못 알아왔다. 너희 세계에 대한 신성한 작용의 섭리가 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많은 필사자들이 그럴 것이라고 상상하는 유치하고 독단적인 물질적 보살핌이 아니다. 하느님의 섭리는 우주의 법칙에 따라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그의 우주 자녀들의 영적 진보를 위하여 끊임없이 수고하는 천상의 존재들과 신성한 영들의 상호 연결된 활동으로 이루어진다. 사람에게 행하는 하느님의 일들에 대한 너희 개념에서 우주의 표어가 진보라는 것을 인지하는 그러한 차원까지 나아갈 수는 없겠는가. 긴 세월 동안 인간 종족은 그 현재 위치에 도달하기 위하여 투쟁해왔다. 이 모든 수천 년 동안 섭리는 진보적인 진화 계획을 수행해왔다. 실천에 있어서는 두 가지 생각들이 서로 대립되지 않으며 오직 사람의 잘못된 개념 속에서만 그러하다. 신성한 섭리는 현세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참된 인간적 진보에 대하여 결코 정반대의 위치에 놓이지 않는다. 섭리는 최극 입법자의 불변하는 완전한 본성과 항상 일치한다.
하느님은 신실하시고 모든 그의 계명은 옳습니다. 그의 신실함은 바로 하늘 안에서 세워졌습니다. 오 주님, 당신의 말씀은 하늘 안에 언제까지나 확립되었습니다. 당신의 신실함은 모든 세대에 이어지며 당신이 땅을 지으셨고 그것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는 신실하신 창조자이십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목적을 유지시키고 자기 창조체들을 부양하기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기세들과 개인성들에는 제한이 없다. 영원한 하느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그 아래는 영속하는 방패가 있다. 지고자의 비밀한 곳에 거하는 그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머물 것이다. 보라, 우리를 보호하시는 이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 우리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함께하여 선함을 이루는 것을 안다. 이는 주님의 눈이 의로운 자들을 보시고 그의 귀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자신의 힘인 말씀으로 모든 것들을 지탱한다. 그리고 새로운 세계들이 탄생될 때 그는 자기 아들들을 내보내며 그들은 창조된다. 하느님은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보존하신다. 하느님은 모든 물질적 물체들과 모든 영적 존재들을 계속해서 지탱하신다. 우주들은 영원히 안정되어 있다. 외견상 불안정한 그 한가운데에 안정성이 있다. 별들의 영역에 있는 에너지 격변과 물리적 변동 한가운데에는 근절을 이루는 질서와 안전함이 있다. 우주 아버지는 우주들에 대한 관리로부터 물러나신 적이 없다. 그는 활동하지 않는 신이 아니다. 만일 하느님이 모든 창조의 현재 유지자에서 물러난다면 우주 붕괴가 즉각적으로 발생할 것이다. 하느님이 없으면 실체로서 그러한 어떤 것도 있을 수 없다. 바로 이 순간에도 과거의 먼 시대처럼 그리고 영원한 미래에 하느님은 계속 지탱하신다. 신성한 범위는 영원의 순환계 둘레까지 확장된다. 우주는 태엽이 감긴 만큼 작동하다가 기능을 멈추는 그러한 시계처럼 감겨진 것이 아니다. 모든 것들은 계속해서 새롭게 되고 있다. 아버지는 에너지와 빛과 생명을 끊임없이 쏟아 부으신다. 하느님의 일은 영적일 뿐 아니라 글자 그대로이다. 그는 북쪽을 빈 공간 너머로 힘껏 뻗게 하시고 땅을 매다신다. 내 계층에 속하는 존재는 궁극적 조화를 발견할 수 있고 우주관리 행정의 일상적인 관련사들 속에서 멀리 도달하고 그리고 심오한 조화 협동을 탐지할 수 있다. 필사자 마음에게 흐트러져 있는 것처럼 그리고 우연한 것처럼 보이는 많은 것들이 내가 납득하기로는 질서 정연하고 구조적이다. 그러나 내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매우 많은 것들이 우주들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 나는 지역 우주들과 초우주들의 인지된 기세, 에너지, 마음, 모론시야, 영 그리고 개인성들에 대해 오랫동안 연구해왔고 그리고 다소 정통하다.
나는 어떻게 이들 대리자들과 개인성들이 작용하는지에 대해 전반적인 납득을 가지고 있으며 대우주의 인가받은 영지능 존재들의 하는 일을 상세하게 알고 있다. 우주들의 현상에 대한 나의 지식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충분히 알아낼 수 없는 조화 우주 반응에 끊임없이 마주치고 있다. 나는 내가 만족스럽게 설명할 수 없는 기세, 에너지, 지능 그리고 영들의 상호 연관된 외견상 우연한 협력을 이루는 것으로 보이는 일에 끊임없이 부딪힌다. 나는 우주 아버지와 영원한 아들과 무한한 영, 그리고 크게는 파라다이스 섬의 기능에서 직접 생겨나는 모든 현상의 활동을 추적하고 분석하기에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다. 나의 곤혹스러움은 그들의 신비로운 조화협동, 새 잠재성의 절대자들의 솜씨처럼 보여지는 것에 부딪힘으로써 생겨난다. 이 절대자들은 물질을 대체하고 마음을 초월하며 영을 산출시킨다. 나는 분별 불가 절대자와 신절대자 그리고 우주 절대자의 현존과 행위의 탓이라고 내가 생각하는 이 복잡한 활동 행위들을 이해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혼동하고 종종 혼란을 겪는다. 이 절대자들은 우주 안에서 널리 충분히 계시되지는 않은 현존들임에 틀림이 없는데 그것은 물리학자, 철학자들 또는 심지어 종교인들에게까지도 공간 잠재력 현상 속에서 그리고 다른 초궁극체들의 역할 속에서 기세, 개념 또는 영의 시원 존재들이 어떻게 최극 조절 그리고 궁극적 가치들을 포함하는 한 복합 실체 상황 안에서 일어나는 요구에 대하여 정확히 응답하는가에 관하여 확실성을 가지고 예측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한다. 조화 우주의 사건들의 전체 구조의 기초가 되는 것으로 보이는 시간과 공간의 우주에는 또한 유기적 합일체가 있다. 진화하는 최극 존재의 이 살아있는 현존, 구체적으로 투사되어진 미완성의 내재성은 겉보기에 관련이 없는 우주 사건들이 놀랄 만큼 우연한 조화 협동인 것으로 나타나는 것에 의해 때때로 불가해하게 현시된다. 이것은 섭리의 기능, 최극 존재와 공동 행위자의 영역, 임이 틀림없다. 나는 변화 많고 이렇게 잡다하고 겉보기에 희망 없이 혼동된 물리적, 정신적, 도덕적, 그리고 영적 현상들을 일으키는 것이 우주 활동의 모든 위상과 형식의 조화 협동과 상호 연관에 대한 이 멀리 퍼지고 일반적으로 식별할 수 없는 통제이고 그러면서 어김없이 하느님의 영광으로 그리고 사람들과 천사들의 행복을 위하여 결과를 이룬다고 믿고 싶다. 그러나 보다 넓은 의미에서 보면 조화 우주의 외견상 우연한 현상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절대자들의 영원한 조종 속에서의 무한자의 시간 공간 모험의 유한 드라마의 일부이다.
2. 하느님과 자연. 제한된 감각에서 볼 때 자연은 하느님의 물리적 성향이다. 하느님의 행위성이나 활동은 지역 우주, 별자리, 체계 또는 행성의 실험 계획들과 진화의 원형틀들에 의해 분별화되고 일시적으로 변경된다. 하느님은 널리 퍼지는 주 우주의 두루 명확하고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는 법칙에 따라서 행동하신다. 그러나 그는 자기 활동의 원형틀을 진화적으로 전개되는 유한한 구체적인 투사들의 지역적 목표, 의도 그리고 계획에 맞추어 각 우주, 별자리, 체계, 행성, 그리고 개인성의 조화 협동되고 균형 잡힌 행위성에 기여하도록 변경한다. 그러므로 자연은 필사 사람이 그것을 납득하고 있는 것처럼 변함없는 신의 숨어있는 기초와 기본 배경 그리고 지역 우주와 별자리와 체계와 행성 기세들 그리고 개인들에 의해 시작되어 왔고 수행되고 있는 지역 계획과 목적과 원형들과 그리고 조건들의 활동인 그 활동에 의하여 변경되고 그 활동을 통하여 동요를 체험하는 그의 불변 법칙을 나타내 보인다. 예를 들자면 하느님의 법칙이 네바돈에서 선포되었을 때 그것들은 이 지역 우주의 창조자 아들과 창조영에 의해 확립된 계획에 의해서 변경된다. 이 모든 것 이외에 이 법칙들의 작용은 너희 행성에 거주하는 그리고 사타니아라는 너희의 직계 행성 체계에 속하는 어떤 존재들의 잘못과 불이행과 반란에 의해 더욱 영향을 받아왔다. 자연은 두 가지 조화 우주 요소의 시간 공간 결과이다. 즉 첫째는 파라다이스 신의 불변성, 완전성 그리고 정당함이며 두 번째는 가장 높은 곳으로부터 가장 낮은 곳에 이르기까지 가외 파라다이스 창조체들의 실험에 의한 계획, 집행상의 실책, 반란을 일으키는 잘못, 발육의 불충분함, 그리고 지혜의 불완전성이다. 그러므로 자연은 균일하고 불변이며 장엄하고 굉장한 완전성의 끈을 영원함의 순환계로부터 가져오지만 각 우주, 각 행성, 그리고 각 개별 존재의 삶에 있어서는 이 자연은 진화 체계와 우주에 속한 창조체들의 행위, 오류 그리고 불충에 의해 변경되고 분별화되며 아마도 훼손될 것이다. 따라서 자연은 저변은 안정되어 있지만 항상 변화하는, 게다가 변덕스러운 분위기에 있어야만 하고 그리고 한 지역 우주의 운영 과정에 따라 바뀌어져야만 한다. 자연은 미완성된 우주들의 미완결, 악 그리고 죄에 의해 나뉜 파라다이스의 완전성이다. 이 몫은 완전한 것과 부분적인 것 둘 모두를, 영원한 것과 일시적인 것 둘 모두를 그렇게 나타낸다. 계속되는 진화는 파라다이스 완전성의 내용을 증강시킴으로써 그리고 악, 잘못 그리고 상대적 실체의 부조화를 줄임으로써 자연을 변경한다.
하느님은 자연 속에 또는 자연의 기세들 중 어떤 것 속에도 직접 계시지 않는데, 이는 자연의 현상은 점진적 진화의 불완전성의 초부담이며 때로는 하느님의 우주 법칙인 파라다이스 기초에 대한 반항적인 반란의 결과들이기 때문이다. 그것이 Urantia와 같은 그러한 세계에 나타날 때 자연은 모든 지혜 그리고 무한하신 하느님에 대한 적절한 표현, 참된 표상, 신실한 묘사가 결코 될 수 없다. 너희 세계에서 자연은 지역 우주의 진화 계획에 의한 완전성의 법칙에서의 하나의 분별된 자격이다. 자연은 어떤 한계 안에서 하느님에 의해 가득 스며든 분별화된 감흥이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리고 자연이 우주적이고 따라서 신성한 힘의 하나의 위상이라고 해서 자연을 경배한다는 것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억지인가. 자연은 또한 조화 우주 진화 안에서 우주 실험의 발육, 성장, 그리고 진보에서의 미완결된 것, 미완성된 것의 현시 활동이다. 자연 세계의 외견상 결함들이 하느님의 성격 안에서 그에 대응되는 어떠한 결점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렇게 관찰된 불완전들은 무한함을 영화처럼 묘사하는 계속 움직이는 필름 상영에서의 불가피한 정지 순간에 불과하다. 물질적 사람의 유한 마음으로 하여금 시간과 공간 속에서 신성한 실체를 스쳐 지나가며 얼핏 볼 수 있게 만드는 것은 완전성 연속성에 대한 바로 이 결함 중단이다. 신성의 물질적 현시 활동들이 사람의 진화적 마음에는 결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은 오직 필사 사람이 자연의 현상을 자연적 눈, 시간 세계에서 보완되는 대용품인 모론시아 모타 혹은 계시의 도움을 얻지 않고 인간적 시각을 통하여 보기를 계속 고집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연은 자연의 일부이면서 그러면서도 시간 속에서 자연의 굴절된 모습을 가져오게 하는 무수한 창조체들의 반란, 그릇된 행위, 그릇된 생각에 의해서 훼손되고 그 아름다운 얼굴에는 상처가 나 있으며 그 모습은 시들어버렸다. 결단코 자연은 하느님이 아니다. 자연은 경배의 대상이 아니다. 3. 하느님의 변치 않는 성격. 너무나 오랫동안 사람은 하느님을 자기 자신과 비슷한 존재로 생각해왔다. 하느님은 우주들의 우주에 있는 사람이나 그 어떤 다른 존재에 대해서도 질투하지 않으시고 결코 그런 적이 없었으며 결코 그렇지 않을 것이다. 창조자 아들이 사람을 행성 창조에서의 걸작이 되고 모든 땅의 통치자가 되도록 의도하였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 그가 창조한 존재가 자신의 저열한 욕망에 지배당하는 모습, 나무, 돌, 황금과 이기적 야망의 우상 앞에 절하는 광경이, 이들 더러운 장면들이 하느님과 그의 아들들이 사람을 위하여 질투하도록 자극하지만 그러나 결코 사람을 질투하는 것이 아니다. 영원한 하느님은 이러한 인간 감정들의 감각에서 그리고 사람이 그러한 반응들을 납득하는 것처럼 분노하거나 화를 낼 수가 없다. 이러한 정서들은 비열하고 경멸을 받을 만한 것들이다. 그것들은 인간이라 불리는 존재에서의 가치도 도저히 될 수가 없고 신성이라고는 더욱 할 수 없다.
그러한 태도들은 우주 아버지의 완전한 본성과 자비로운 성격에는 전혀 맞지 않는다. Urantia 필사자들이 하느님 납득에 있어서 갖고 있는 어려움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은 루시퍼 반란과 칼리카스티아 배신에 멀리 미치는 결과들에 기인한다. 죄로 인한 격리됨이 없는 세계들의 경우에는 진화 종족들이 우주 아버지에 대한 훨씬 더 나은 관념들을 공식화할 수 있다. 그들은 개념의 혼돈, 왜곡 그리고 일탈로부터 덜 고통받는다. 하느님은 언제까지나 행해왔던, 지금 행하고 있는, 언제까지나 행할 어떤 것에 대해서도 후회하지 않으신다. 그는 만능이실 뿐 아니라 마찬가지로 모든 지혜시다. 사람의 지혜는 인간 체험의 시도와 잘못으로부터 자라난다. 하느님의 지혜는 그의 무한한 우주 통찰력의 분별 불가한 완전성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이 신성한 예지가 창조적 자유의지를 효력적으로 지도한다. 우주 아버지는 결과적으로 슬퍼하거나 후회하게 만드는 어떤 것도 하지 않지만, 그러나 밖으로 멀리 퍼져 있는 우주들에서 그의 창조자 개인성들이 계획하고 그리고 만든 의지 창조체들은 그들의 불행한 선택에 의해 때때로 그들의 창조자 부모들의 개인성 안에 신성한 슬픔의 감정들을 일으킨다. 그러나 비록 아버지가 오류를 하지 않고 후회를 품지도 않고 슬픔을 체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는 아버지의 애정을 가진 존재이며 우주들의 영 달성 계획들 그리고 필사 상승 정책들에 의해 그토록 자유롭게 제공되어 온 도움으로 그들이 다다를 수 있는 영적 차원에 도달하는데 그의 자녀들이 실패할 때 그의 가슴은 확실히 애통해 하신다. 아버지의 무한한 선은 시간의 유한한 마음의 이해를 넘어서는 것이다. 따라서 관계적 선에서의 모든 위상의 효력적인 전시를 위하여는 비교가 되는 악죄가 아닌 악으로 항상 대조되는 것이 주어질 수밖에 없다. 신성한 선의 완전성은 통찰력에서의 필사자의 불완전성에 의하여 식별될 수 있는데 그것은 오직 시간의 관계성 안에 있는 관계적인 불완전과 그리고 공간의 운동 안에 있는 물질과의 대조적인 연합 속에 그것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성격은 무한하게 초인간적이다. 따라서 신성의 그러한 본성은 신성한 아들들 안에서처럼 그것이 사람의 유한 마음에 의해 신앙 파악될 수 있기 전이라도 개인성 구현되어야만 한다. 4. 하느님에 대한 실현. 하느님만이 전체 우주들의 우주 안에서 유일하게 고정되고 자아 억제된 변함없는 존재인데 밖에 없고 초월도 없고 과거도 없으며 미래도 없다. 하느님은 분명한 목적이 있는 에너지, 창조영이고 절대 의지이며 이것들은 자아 실존적이며 보편적이다. 하느님이 자아 실존적이시기 때문에 그는 절대적으로 독립적이시다.
하느님의 바로 그 정체성은 변화와 반대된다. 나, 주님은 변하지 않는다. 하느님은 불변이다. 그러나 너희가 파라다이스 지위를 성취하기 전에는 하느님이 어떻게 단순함으로부터 복잡함으로, 일치로부터 변화로, 정지로부터 운동으로, 무한으로부터 유한으로, 신성한 것으로부터 인간으로, 그리고 합일체로부터 이원일체 그리고 삼원일체로 옮겨갈 수 있는지를 조금도 납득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신성한 불변함이 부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므로 그래서 하느님은 그의 절대에 대한 현시 활동을 그렇게 변형시킬 수 있다. 하느님은 의지를 갖고 있다. 그는 의지이다. 하느님은 절대적 자아 결정의 존재이다. 자아 부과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의 우주 반응에 제한이 없고 그의 자유의지 행위들은 오직 그의 영원한 본성을 선천적으로 특징짓는 신성한 본질 특성들과 완전한 속성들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그러므로 하느님은 최종적 선의 존재로서 더 나아가 창조적 무한함의 한 자유로운 의지로서 우주에 관계하신다. 아버지 절대자는 중앙 그리고 완전한 우주의 창조자이고 다른 모든 창조자들의 아버지이다. 하느님은 개인성, 선, 그리고 수많은 다른 특징들을 사람 그리고 다른 존재들과 공유하시지만 의지의 무한함은 그에게만 있다. 하느님은 그의 창조적 행위들에 있어서 오직 그의 영원한 본성의 정서에 의해서만 그리고 그의 무한한 지혜의 명령에 의해서만 제한된다. 하느님은 무한히 완전한 것만을 직접 선택하시고 따라서 중앙우주는 천상의 완전성이다. 창조자 아들들이 자신의 신성, 심지어는 자신의 절대성의 위상들도 전적으로 공유하는 반면 그것들은 아버지의 의지 무한함을 지도하는 지혜의 그 최종에 의해 전혀 제한을 받지 않는다. 따라서 미가엘 계층의 아들 관계에 있어서 창조적 자유의지는 더욱 활동적이 되며 절대는 아니더라도 전적으로 신성하고 거의 궁극적이다. 아버지는 무한하고 영원하지만 그의 의지적인 자아 제한의 가능성을 부인하는 것은 그의 의지적인 절대성에 바로 이 개념을 부인하는 것이 된다. 하느님의 절대성은 우주 실체의 일곱 차원들 전체에 가득 퍼져 있다. 그리고 이 절대 본성 전체는 그의 우주 창조체 가족에 대한 창조자의 관계에 종속된다. 우주들의 우주에서는 정확성이 삼위일체로서의 공의의 특징이 되겠지만 그러나 시간의 창조체들과 맺는 그의 광대한 가족 관계 전체에 있어서는 우주들의 하느님은 신성한 정서에 지배받는다. 처음과 끝까지 영원히 무한한 하느님은 아버지이시다. 그를 적절하게 알려줄 수 있는 모든 가능한 명칭들 중에 나는 모든 창조의 하느님을 우주 아버지로 묘사하도록 배워왔다. 아버지 하느님 안에서 자유의지 행위는 힘으로 다스려지지 않으며 지성으로만 인도되지도 않는다. 신성한 개인성은 영으로 존재하며 그리고 우주의 사랑으로 자신을 현시하는 것으로 정의된다. 그러므로 우주들의 창조체 개인성들에 대한 그의 모든 개인적 관계에 있어서 첫째 근원이며 중심은 항상 그리고 계속적인 사랑 넘치는 아버지이시다.
하느님은 그 단어의 가장 높은 의미에서 아버지이시다. 그는 신성한 사랑의 완전한 이상주의에 의해 영원토록 동기를 부여받으며 그 부드러운 본성은 사랑함과 사랑받음 속에서 그것의 가장 강한 표현과 가장 큰 만족을 찾는다. 과학에 있어서 하느님은 첫째 원인이다. 종교에 있어서는 보편적이고 사랑 넘치는 아버지이다. 철학에 있어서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며 실존을 위하여 다른 존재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과 그리고 모든 다른 존재들에게 실존의 실체를 은혜롭게 수여한다. 그러나 과학의 첫째 원인, 그리고 철학의 자아 실존적 합의체가 종교의 하느님, 자비와 선이 가득하고 땅 위에 있는 그의 자녀들의 영원한 생존이 임하도록 보장하는 하느님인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계시가 필요하다. 우리는 무한자의 개념을 갈망한다. 그러나 우리는 신에 대한 우리의 최고 개념의 개인 성과 그리고 신성 요소들을 우리가 어디서든지 그리고 어느 때든지 파악할 수 있는 수용 능력, 하느님에 대한 체험 관념을 경배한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인간 삶에 대한 자각은 인간적 한계들의 무서운 장면에 직면할 때 각각의 실존에 되풀이되는 에피소드에 감히 도전하는 그 창조체 신앙에서 생겨나는데, 그것은 내가 이것을 할 수 없을지라도 내 몸속에 그것을 할 수 있고 또 하게 돼 우주들의 우주 아버지 절대자의 일부가 살고 있다는 확실한 선언에 의해서이다. 그리고 그것은 세계를 그리고 심지어는 너의 신앙도 정복하는 승리이다. 5. 하느님에 대한 잘못된 관념들. 종교적 전통은 지나간 시대들의 하느님을 아는 사람들의 체험을 불완전하게 보존한 기록이지만, 그러한 기록들은 종교적 삶을 위한 안내자로서 또는 우주 아버지에 관한 참된 정보의 근원으로서는 믿을 만한 것이 못된다. 그러한 고대의 믿음들은 원시인이 신화를 만드는 자들이었다는 사실에 의해 늘 변형되어 왔다. 하느님의 본성에 관한 Urantia에서의 가장 큰 혼돈의 근원들 중 하나는 파라다이스 삼위일체의 개인성들 사이, 그리고 파라다이스 신과 지역 우주 창조자들 그리고 행정관리자들 사이를 분명하게 구분하는 일에 있어서 너희의 성스러운 책들이 실패함으로부터 생겨난다. 부분적으로 납득했던 과거 섭리 시대들 동안 너희의 사제들과 선지자들은 행성 영주들, 체계 주권자들, 별자리 아버지들, 창조자 아들들, 초우주 통치자들, 최극 존재, 그리고 우주 아버지 사이를 분명하게 구별하지 못하였다. 생명 운반자들 그리고 다양한 천사 계층들과 같은 종속 개인성들의 메시지들 중 대부분이 너희 기록들 속에서는 하느님 자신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나타내어 왔다. Urantia의 종교적 생각은 신의 연관 개인성들과 우주 아버지 자신을 여전히 혼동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가 하나의 명칭 속에 포함되어 있다.
Urantia에 속한 민족은 하느님에 대한 원시적 개념들의 영향으로부터 계속 괴로움을 당해오고 있다. 폭풍 속에서 날뛰며 돌아다니는 하느님들, 분노에 차서 땅을 흔들고 화를 내면서 사람들을 때려눕히는 굶주림과 홍수의 때에 불만의 심판을 내리는 이들은 원시적 종교의 하느님들이다. 그들은 살아서 우주들을 통치하시는 하느님들이 아니다. 그러한 개념들은 그러한 허구적 하느님들의 변덕스러움의 안내와 지배 아래에 우주가 놓여있다고 사람들이 가정하였던 그 시기의 유물이다. 그러나 필사 사람은 최극 창조자들과 최극 통제자들의 행정관리적 정책들과 행위 성과 관련하는 한 자신이 비교적 법칙과 질서가 갖추어진 영역 속에서 산다는 것을 실현하기 시작한다. 희생 제물들과 고행을 통하여 그리고 심지어는 피를 흘림으로 성난 하느님을 달래고 감정이 상한 주님의 비위를 맞추고 신의 은혜를 얻으려는 야만스러운 관념은 전혀 미숙하고 원시적인 종교를 대표하며 과학과 진리로 깨우친 시대에 맞지 않는 철학을 대표한다. 그러한 믿음들은 우주들 안에서 봉사하고 다스리는 천상의 존재들과 신성한 통치자들에게는 철저히 혐오감을 주는 것들이다. 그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또는 가상적인 신성한 진노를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무죄한 피가 뿌려져야만 된다고 믿거나 고집부리거나 가르치는 것은 하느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히브리인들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의 용서가 있을 수 없다 고 믿었다. 모세가 그의 순진한 베두인 추종자들의 원시적인 마음들 속에서 인간을 희생 제물로 드리는 일을 금지하고 그 대신에 동물을 재래적 희생 제물로 대신하게 하였을 때 뚜렷한 진전을 이루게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들은 피를 보지 않고는 달래질 수 없다는 옛날의 이교적 관념으로부터 해방되지 못하였다. 너희 세계에 대한 파라다이스 아들의 증언은 한 행성시대를 마감하는 상황 속에 본래 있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것이었고 그것은 하느님의 은혜를 사기 위한 목적을 위해 필요한 것은 아니었다. 또한 이 증언은 창조자 아들이 자신의 우주에 대한 체험적 주권을 얻는 긴 모험여행에 있어서 그의 마지막 개인적 활동이 되게 되어 있었다. 그의 엄격한 아버지로서의 냉담함과 견고한 가슴이 그의 창조체들의 불운과 슬픔에도 그렇게 움직이지 않아서 그의 죄 없는 아들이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고 죽어가는 것을 보기까지 그의 부드러운 자비가 준비되지 않았다고 가르치는 것은 하느님의 무한한 성격에 반하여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인지. 그러나 Urantia의 거주민들은 우주 아버지의 본성에 관한 이러한 고대의 잘못들과 이교적 미신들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하느님에 관한 진리의 계시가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인간 종족은 사람의 아들로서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로서 Urantia에 머물렀던 창조자 아들에 의해 그토록 숭고하게 묘사되었던 그 모든 성격의 아름다움과 속성들의 사랑스러움으로 우주 아버지를 알도록 운명되어 있다. 유버사의 신성한 조언자에 의해 제시되었음.